자, 새로운 소단을 들어봅시다. 자, 화합물의 조성했어요. 조성이라고 하면은 우리는 좀 더 쉽게 얘기하면 조성보다 이제 구성이라는 말을 더 좋아할 거예요. 구성. 어떻게 구성이 돼 있는가 라는 말이 좀 더 이해하시기 편할 텐데, 조성. 화학에서 이제 조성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 자, 화합물의 조성이라고 했어요. 자, 화합물은 우리 뭐였어요? 순물질의 일종으로, 순물질에는 원소와 화합물로 구성이 되어 있었죠. 자, 그때 화합물은 뭐라 했어? 두 개, 두 개, 두 가지 이상의 원소로 조, 이제 조성이 되어 있는 물질을 우리 화합물이라고 한다고 했는데, 그럼 우리 화합물의 조성을 알고 싶다라고 하면 뭘 알고 싶은 거예요, 결국은? 자, 화합물이 있을 때, 자, 첫 번째 뭘, 알, 뭘 알아야겠어요? 첫 번째, 어떤 원소로 구성이 되어 있는가. 두 번째가 뭐겠어요? 이 구성하고 있는 원소의 구성 비를 알고 싶겠죠. 그러니까 몇 대 몇의 비율로 이 원소들이 구성이 되어 있는가를 알고 싶은 게 화합물의 조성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그래서 그 밑에 소단이 뭐예요? 화합물의 성분 원소의 확인입니다. 즉 성분 원소가 무엇인지 확인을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온 게, 자, 금속 원소, 자, 금속, 금속, 우리 메탈, 철, 뭐 이런 녀석들이죠. 이런 금속 원소의 존재 및 존, 종류를 확인할 때 쓰는 방법이 불꽃 반응이라는 게 있대요. 그러니까 금속 원소의 존재를 알, 알고 싶을 때를 얘기하는 거죠, 지금. 자, 금속 원소는 이제 좀 더 뒤에 가서 자세히 배웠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금속들 있죠. 뭐 철, 구리, 알루미늄 다 여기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금속 원소가 포함된 화합물을, 자, 어떤 토치에 겉불꽃 속에 넣으면, 겉불꽃이에요. 속불꽃까지 안 넣어도 돼요. 겉불, 겉불꽃 속에 넣으면 각 금속 원소의 고유한 색이 나타난대요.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사진들이 실제로 토치에 이제 겉불꽃에 넣은 건데요. 자, 엘아이 뭐였어? 우리? 리튬이라고 했고요. 한번, 한번 써드릴게요. 엔에이는 나트륨, 케이는 칼륨, 알비는 루비듐이라는 거예요. 루비듐은 잘 등장 안 하는데 여기서만 잠깐 잠깐 등장을 하니까 지금 지금 할 때 조금씩 외워주세요. 씨에스는 세슘, 씨에이는 칼슘입니다. 칼슘, 에스알은 스트론튬, 스트론튬, 비에이는 바륨, 씨유는 구리 이렇게 됐었죠. 자, 그럼 이때 한번 얘네들의 색깔 우리가 한번 구분을 해봅시다. 자, 리튬 하면은 어떤 색인 것 같아요? 지금 요, 이 부분이 겉불꽃이 되겠죠? 겉불꽃이 지금 빨간색이 되네요. 예, 그래서 빨강, 빨간색. 나트륨은 보니까 예, 살짝 노란 빛을 띠죠. 그래서 이 부분은 노란색. 칼륨은 네, 그래서 칼륨은 지금 보라색이죠? 보라색. 예, 대충 보라색처럼 보이죠.
자, 루비듐은 어떻습니까? 루비듐도 약간 보라빛을 띠죠? 진한 보라색인데 이제 보라색이라고 할게요. 세슘은 약간 청색, 파란색, 네, 청색을 띈다고 할게요. 파란색. 그리고 칼슘은 약간 주황색이라고 하면 좋겠죠? 네, 주황색, 오렌지빛, 주황색. 스트론튬은 보시다시피 이제 빨간색. 바륨은 어, 좀 애매한 색깔이죠. 어, 이 색을 우리가 보통 이제 황록색이라고 하죠. 약간 구린, 구리, <laughs> 구리다고 해야 돼. 아무튼, 예, 죄송합니다. 예. 황록색이라 할게요. 황록색. 자, 구리는, 어, 아, 구리를 청색이라고 하네요. 그러면 여기 세슘을 좀 바꿔서 우리 파란색이라고 합시다. 예, 사실 세슘 지금 여기서 우리가 외워야 할 걸 따지자면 리튬, 나트륨, 칼륨, 뭐 세슘, 루비듐 상관없고요. 칼슘, 스트론튬, 바륨, 구리 이 정도만 외워주면 됩니다. 사실 세슘하고 루비듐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책이나 교과서 같은데 정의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약간 주저했고요. 예. 지금 보시면 이 빨간색 동그라미 친 것들만 따로 써서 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서 약간의 의문점이 드셔야 되는데, 자, 우리가 분명히 이 불꽃 반응하는 이유는 금속 원소의 존재도 중요하지만 종류 확인을 해야 한다 했어요. 종류 확인. 근데 종류 확인을 하려고 보니까 지금 세슘하고 루비듐, 아니, 아니, 루비듐하고 칼륨도 둘 다 보라색으로 정의가 돼 있는데 좀 비슷하죠. 그리고 리튬하고 스트론튬도 약간 빨간색으로 비슷한 계열의 색상을 띠는데, 자, 이럴 경우에는 어 그러면은 우리가 그냥 어 겉불꽃에 갖다 댔더니 빨간색이 나왔어. 그럼 얘는 스트론튬일까 스트론튬일까 리튬일까를 우리가 고민을 한다면 사실 답이 나올 수가 없겠죠. 그냥 빨간색이니까. 그래서 이 이렇게 같은 빨간색이 나왔을 때 얘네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이 뭐냐면, 자, 선 스펙트럼을 이용한 방법인데, 선 스펙트럼은 뭐냐? 자, 가열된 원소에서 방출되는 빛, 아까 얘기했죠? 그 불꽃 반응에서 방출되는 빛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이 빛을 분광기에, 분광기라는 곳에 통과시키면, 분광기 뭐 우리 프리즘이라고 얘기를 하죠. 프리즘에 통과를 시키면, 자, 스펙트럼이 약간 불연속적인, 연속적이지 않은 스펙트럼이 몇 개의 띠 형태의 선 스펙트럼으로 나타나는데요. 즉, 연속적이지 않은 선 스펙트럼이 나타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때 이 선 스펙트럼은 원자의 종류에 따라서 고유의 선 스펙트럼을 가져서 이를 통해 원소를 구별할 수 있다 했어요. 지금 보시면 그래서 리튬을 만약에 불꽃 반응을 시켰는데, 자, 리튬 아까 무슨 색이었어요? 노란색이었죠. 노란색이 빛이 나는데, 아, 이게 진짜 리튬일까? 헷갈리는 거예요. 그럼 얘를 어떻게 한다? 분광기에 통과시켰더니 이런 형태의 띠 형태에서, 자, 이 부분에 이제, 아, 이런 스펙트럼에서 띠 부분만 빛이 나왔다는 거예요. 이런 형태의 빛만.
그러면은 아, 얘를 이제 기존에 나왔던 표가 있겠죠. 표와 대조를 해서 아, 얘랑 같은 형태의 스펙트럼을 가지는 게 리튬 원소니까 얘는 리튬 원소를 가지고 있다라고 우리가 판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아, 죄송합니다. 아까 제가 리튬 노란색이라고 했네요. 리튬 빨간색이죠. 아, 죄송합니다. 네, 빨간색이, 빨간색이 나왔을 때 스트론튬일까 리튬인가 했을 때 리튬 이 스펙트럼의 형태를 보고 아, 스트론튬은 아닌 것 같다. 리튬의 스펙트럼과 유사하니까 얘는 리튬이다. 그리고 이런, 이런 형태의 스펙트럼이 나오면 아, 얘는 세슘이다. 얘는 칼륨이다. 나트륨이다. 루비듐이다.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좀 더 구체적으로 구분할 수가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원래 그러면 그냥 우리가 태양빛, 태양빛을 갖다 대면 어떻게 나오냐? 불연속, 불연속적인 게 아닌 이런 연속적인 형태, continuous spectrum, 연속적인 스펙트럼이 나온다. 얘는 태양빛을 갖다 댔을 때. 태양빛은 모든 파장의 빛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다른 형태의 일반적인 원소들은 얘네들이 빛을 방출할 때 모든 파장의 빛을 방출한 게 아니라 몇 개의 불연속적인 형태의 몇몇의 파장만 방출하게 된다 라고 우리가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뭐예요? 선 스펙트럼은 자, 그 우리가 불꽃 반응을 했을 때 잘 구별하기가 힘들 때, 원, 원소의 종류를 잘 구별하기 힘들 때 선 스펙트럼을 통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구분을 할 수 있다라고 한번 생각하면 되겠죠.